제가 위고비의 장점 말씀드리면은 위고비는 사실 인간 휴먼의 GLP-1 agonist, GLP-1 호르몬과 거의 유사체입니다. 95% 이상 염기가 같습니다. 마운자로는 90% 정도 같고 그 다음에 GIP라는 호르몬 더 붙였죠. 그러니까 인공적인 걸로 봤을 때는 마운자로가 조금 더 인공적인 거는 맞고, 인간 유래로 봤을 때는 인간 천연에 더 가까운 거는 위고비가 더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이 차이가 이게 사실 둘 다 같은 거고, 앞으로 이제 게임 체인저에 해당하는 비만 신약들은 계속 나올 건데, 이거랑 비슷한 기전으로 계속 나올 건데, 오히려 이런 거는 진짜 입소문이 더 무서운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, 이게 마케팅을 전혀 안 했던 마운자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것만 이렇게 많이 부풀려졌어요. 왜냐면 사람들이 봤을 때 옆집 누구 아무개가 뭐 10kg 뺐더라 하면 그 얘기만 전달되거든요. 이 사람이 어떤 과정으로 10kg 뺐는지, 뭐 구토를 100번을 하고 설사도 하고 해서 뺐는 건지 그냥 뺀 건지는 아무도 모른단 말이죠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마케팅의 승리적인 측면도 확실하게 있다라는 말씀 제가 드리고 싶네요.